감성의 폭발 vs 이성의 칼날. 대한민국이 둘로 나뉘다. 시청자가 호구냐? 이 한마디가 지난 몇 주간 대한민국 콘텐츠 산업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배우 손지창의 격한 발언은 단순한 감정의 분출이 아닙니다. 그건 냉정한 질문이자 시대를 향한 고발이었습니다. 시청자는 언제부터 콘텐츠 소비자이길 멈췄을까요? 그리고 언제부터 시청자의 선택이 자본의 계산서에 종속되기 시작했을까요? 제이티비씨는 말합니다. 우리는 삼백억을 투자했고 그 정당한 권리를 법으로 지켰을 뿐이다. 법원도 제이티비씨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법적 소유권, 계약의 이행, 제작비의 증빙, 모든 것이 이성적으로는 완벽하게 보입니다. 하지만 그 이성 앞에 시청자들의 감성은 한마디로 반기를 듭니다. 그 프로그램을 만든 건 피디야 돈이 아니라 그 이야기엔 사람의 숨결이 있었고 그 리듬은 장시원의 손끝에서 시작된 거야. 여기서 질문 하나, 법적으로 완벽한 콘텐츠와 감정적으로 진짜 콘텐츠, 시청자는 과연 어느 쪽에 반응할까요? 그리고 여러분은 어느 쪽을 선택하실 건가요? 이 싸움은 단순히 프로그램 포맷 하나하나를 둘러싼 법적 분쟁이 아닙니다. 이건 시청 주권을 둘러싼 미디어 생태계 전체의 시험대입니다. 제이티비씨는 자본으로 싸웁니다. 장시원은 비전으로 응수합니다. 시장은 혼란스럽고 시청자는 갈라졌습니다. 그런데 이 갈등의 지점에서 장시원 피디는 묘하게 침묵합니다. 그리고 아무 말 없이 하나의 그림을 그려가기 시작합니다. 바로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제삼의 길, VCT 스포츠 채널이 지금부터 그 그림을 해부해 보겠습니다. 손지창의 통찰, 셰프가 바뀌면 맛도 바뀐다. 콘텐츠의 본질론, 같은 재료도 셰프가 바뀌면 전혀 다른 요리가 됩니다. 이 말은 단순한 비유가 아닙니다. 이건 콘텐츠 산업 전체를 흔드는 선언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법의 프레임을 흔드는 철학적 도전입니다. 배우 손지창은 장시원 피디를 단순한 제작자가 아닌 콘텐츠 아티스트, 즉 셰프로 비유했습니다. 야구라는 재료는 같아도 그걸 요리하는 손맛은 누구의 것이냐는 겁니다. 제이티비씨는 프로그램 포맷의 유사성을 주장합니다. 촬영 구성, 룰, 연출 방식. 하지만 그것이 정말 콘텐츠의 전부일까요? 우리는 콘텐츠를 복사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연출의 리듬, 현장의 호흡, 사람과 사람 사이의 케미까지 복제할 수 있을까요? 이건 곧 작가주의에 대한 도전입니다. 즉, 콘텐츠란 자본이 만든 상품이 아니라 창작자의 손에서 태어나는 작품이라는 철학. VCT 스포츠 채널은 이 지점을 주목합니다. 시청자들은 왜 불꽃야구에 열광할까요? 단지 야구가 재밌어서? 그건 아닙니다. 그건 장시원의 연출 방식이 사람을 중심에 놓고 있기 때문입니다. 감독과 선수의 감정선, 카메라의 숨결, 에피소드의 리듬과 자막 하나까지 손길이 닿는 디테일. 이건 자본이 계산할 수 없는 무형의 손맛입니다. 그렇다면 이 무형의 가치, 법은 보호할 수 있을까요? 또 하나의 질문이 떠오릅니다. 콘텐츠는 누가 만드는가? 돈인가, 사람인가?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VCT 스포츠 채널은 시청자의 눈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제이티비씨가 주장하는 삼백억 자본 논리의 맹점과 장시원이 꺼내든 초국가적 전략의 본질을 해부해 드리겠습니다. 삼백억은 영수증으로 증명된다. 자본의 소유권, 법의 논리, JTBC 측의 주장은 명확합니다. 우리는 삼 년간 총 삼백억 원을 쏟아부었다. 그리고 그 대가로 저작권이라는 이름의 소유권을 확보했다는 것입니다. 법적으로 봤을 때 이 논리는 매우 강력합니다. 제작비, 계약서, 권리 양도 조건, 모든 게 명확하게 영수증으로 남아 있습니다. 실제로 제이티비씨는 제작비의 백십 퍼센트를 지급하고 명확하게 소유를 주장할 수 있는 법적 무기를 확보했습니다. 이 지점에서 중요한 건 한 가지입니다. 법은 언제나 계약과 투자라는 룰 안에서 움직입니다. 감정이 아니라 자본의 흐름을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이건 어쩌면 잔인하지만 지극히 현실적인 자본주의 사회의 룰입니다. 여기서 VCT 스포츠 채널이 여러분께 던지고 싶은 질문은 이것입니다. 과연 콘텐츠란 돈을 지불하면 온전히 소유 가능한 상품일까요? 제이티비씨의 입장에서 보면 삼백억이라는 숫자는 단순한 예산이 아니라 수년간 누적된 브랜드 가치 그 자체입니다. 그들은 단순히 콘텐츠를 찍은 것이 아니라 시즌 일부터 삼까지의 히스토리를 쌓아온 주체이기도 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자면 장시원 피디의 새로운 시도는 이탈이 아닌 도전으로 읽힐 수 있습니다. 법적으로는 제이티비씨가 승리했지만 콘텐츠의 본질은 여전히 논쟁의 여지를 남기고 있습니다. 법의 승리가 곧 대중의 승리와 같은 의미일까요? 시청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만의 시각을 공유해 주세요. 다음은 이 법적 승리를 둘러싼 시장과 감정의 충돌 지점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법은 과거를 심판하고 시장은 미래를 선택한다. 법원이 들여다보는 건 언제나 과거입니다. 계약 시점, 제작 내역, 포맷 유사성, 재정적 투자, 이 모든 것은 이미 지나간 시간 속의 기록들입니다. 하지만 시장은 다릅니다. 시청자는 단 한 가지를 기준으로 움직입니다. 앞으로 얼마나 재미있을 것인가. 그리고 그 기대치는 이미 불꽃야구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법의 시선은 시즌 일, 삼을 보호합니다. 하지만 대중의 시선은 시즌 사 이후를 상상합니다. 여기서 본질적인 딜레마가 발생합니다. 자본을 댄 제이티비씨는 법정에서 이겼습니다. 하지만 그 프로그램을 실제로 키워낸 사람은 장시원 피디입니다. VCT 스포츠 채널이 주목한 지점은 바로 여기입니다. 그렇다면 프로그램의 진짜 주인은 누구일까요? 돈을 낸 사람일까요? 아니면 생명을 불어넣은 사람일까요? 더 흥미로운 건 이 질문이 단순한 철학적 논쟁이 아니라 미디어 산업 전체의 구조를 흔드는 핵심이라는 겁니다. 오늘날의 콘텐츠는 점점 더 창작자 중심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플랫폼보다 제작자, 자본보다 비전. 대중은 자본의 논리를 이해하면서도 그 안에서 사람의 흔적을 찾습니다. 제이티비씨는 시스템의 논리 위에 있습니다. 장시원은 콘텐츠의 감정선 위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시청자는 그 둘 사이에서 선택을 합니다. 이 싸움의 진짜 승자는 누구일까요? 여러분은 어떤 쪽에 마음이 기웁니까? VCT 스포츠 채널은 여러분과 함께 그 답을 찾아가는 여정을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이대호의 대만행, 법의 국경을 넘는 장시원의 승부수. 이천이십육 년 초 한 장의 보도자료가 업계를 뒤흔듭니다. 이대호, 그 이름만으로도 존재감 있는 전설이 대만 프로야구 씨피비엘의 중신 브라더스 코치로 합류한다는 소식. 많은 이들이 처음엔 이걸 단순한 야구인의 연수 정도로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VCT 스포츠 채널은 다르게 봅니다. 이건 연수가 아닙니다. 이건 명백한 전략적 이탈입니다. 왜일까요? 대한민국 법원이 내린 촬영 금지 가처분 명령은 오직 대한민국 영토 내에서만 효력이 있습니다. 즉, 한국에선 찍지 말라는 명령에 대해 장시원 피디는 이렇게 답한 겁니다. 좋아요. 그럼 우린 국경을 넘어갑니다. 이 장면이 보여주는 건 단순한 해외 촬영이 아닙니다. 이건 콘텐츠 전쟁에서 법적 틀을 넘어선 창의력의 방역입니다. 제이티비씨가 국내에서 법이라는 울타리를 세우자 장시원은 그 울타리 밖에서 더 큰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겁니다. 여러분은 이 장면을 어떻게 보시나요? 법이 보호하는 건 국내의 판권과 권리입니다. 하지만 창작자는 지리적 한계에 갇히지 않는 발상으로 법의 경계를 무력화시키고 있습니다. 이대호라는 핵심 인물이 대만으로 넘어간 순간 제이티비씨가 주장하는 포맷 표절 논란은 더 이상 단일 국가의 문제가 아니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질문, 제 이 콘텐츠는 누구의 통제 아래 있습니까? 법원의 통제일까요? 아니면 창작자의 발상력일까요? VCT 스포츠 채널은 지금 단순한 판권 분쟁이 아닌 국경을 넘는 콘텐츠 전쟁의 서막을 보고 있다고 판단합니다. 글로벌 유니버스의 완성, 장시원이 설계한 판의 크기, 이대호의 대만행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장시원 피디는 그 뒤를 이어 선성권을 중국 씨피비엘로, 김성근 감독을 일본 독립리그와 연결시켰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는 하나의 거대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한국 야구 예능이었던 불꽃야구가 이제는 범아시아 야구 리얼리티로 진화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한번 상상해 보세요. 한국 레전드팀, 대만 프로팀, 중국의 현역, 그리고 일본의 독립리그 선수들이 한 무대에서 충돌하는 그림. 이건 단순한 방송이 아닙니다. 이건 문화적 크로스오버, 그리고 스포츠 외교의 시뮬레이션입니다. 제이티비씨가 주장하는 국내 포맷 표절이라는 프레임은 이제 점점 설 자리를 잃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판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동네 국밥집 레시피 분쟁이 갑자기 미슐랭 사슴스타 셰프의 글로벌 진출로 바뀌는 상황이라면 그 국밥집의 항의는 관객에게 얼마나 설득력을 가질 수 있을까요? 장시원 피디는 지금 체급으로 압도하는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VCT 스포츠 채널이 분석하기로는 이건 단순한 해외 촬영이 아닙니다. 이건 콘텐츠 포맷의 진화이고 법적 공격에 대한 창조적 방역이며 나아가 미디어 시장의 무게중심을 창작자 중심으로 옮기려는 시도입니다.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법의 테두리 안에서 싸움을 계속할 것인가? 아니면 스스로 새로운 무대를 만들어 경쟁을 재정의할 것인가? 불꽃야구는 후자를 선택했습니다. 이 흐름이 어디로 이어질지는 여러분의 판단에 달려 있습니다. 제이티비씨의 승소가 만든 괴물, 부메랑 효과의 시작. 제이티비씨는 법정에서 이겼습니다. 하지만 그 승리는 진짜 끝일까요? 혹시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다면요? 이 질문에서부터 VCT 스포츠 채널의 분석은 달라집니다. 불꽃야구는 원래 제이티비씨의 최강 야구를 살짝 비틀어낸 라이벌 포지션 정도로만 인식됐습니다. 하지만 제이티비씨가 법적 공격을 시작하는 순간 게임의 판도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장시원 피디는 더 이상 동일 포맷 논란에 머물지 않았고 콘텐츠의 무대를 국내에서 글로벌로 전환하기 시작했죠. 이건 마치 작은 불씨에 기름을 부은 격입니다. 제이티비씨가 삼백억을 지키기 위해 꺼낸 소송 카드가 결국은 장시원이라는 피디에게 글로벌 크리에이터의 칼날을 쥐어준 셈입니다. 이 흐름은 콘텐츠 생태계 전체 메시지를 던집니다. 법으로 창작을 막으면 창작자는 경계를 넘는다. 창작자는 금지에 멈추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발판 삼아 더 큰 도약을 설계합니다. 이 지점에서 묻게 됩니다. 제이티비씨는 과연 진짜 이긴 걸까요? 법원은 판결문을 남겼지만 대중은 더 큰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누가 진짜 승자인가? VCT 스포츠 채널은 이 질문에 대해 여러분과 함께 깊이 파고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은 돈으로 살 수 있어도 사람은 살 수 없다. 삼백억, 그 금액이 상징하는 무게는 무시할 수 없습니다. 삼 년간 투자한 제작비 백십 퍼센트를 지급해 사들인 판권, 그 모든 수치는 법정에선 강력한 무기로 작용했습니다. 하지만 반대편에는 숫자로 환산할 수 없는 것들이 존재합니다. 손지창의 분노, 이대호의 의리, 김성근 감독의 헌신, 이건 돈으로 살 수 있는 가치가 아닙니다. 시청자는 냉정합니다. 법적으로 누가 옳은지를 보기 전에 누가 진심이었는가를 먼저 봅니다. 그 진심이 바로 지금 불꽃야구를 응원하게 만드는 원동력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한 감정 동원이 아닙니다. 브랜드 신뢰의 문제이고 콘텐츠 철학의 문제입니다. 제이티비씨는 법적 소유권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장시원은 대중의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그 신뢰는 글로벌 확장을 위한 연료가 되고 결국 자본 이상의 레버리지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묻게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진정한 승자는 누구인가요? 법적 소유권을 가진 제이티비씨인가? 콘텐츠의 미래를 설계한 장시원인가? 시청자 여러분의 판단은 어떠신가요? 이 영상이 끝난 뒤 댓글창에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VCT 스포츠 채널은 여러분의 날카로운 시선과 함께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돌아오겠습니다.